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찐교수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는요, 이 나스닥을 좀 중심으로 해서 반등이 나와줬는데요. 어제 우리 코스닥 마이너스 4%로 좀 과하지 않았는가 싶습니다. K 증시도 좀 반등 갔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대동이라는 종목 좀 관련해서 제가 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대동이라는 종목은요, 이 농슬라라고 해서 농기계 업계에선 테슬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주가는 보세요, 여러분. 그동안 정말 길게 바닥을 다져왔고 횡보 중에 9월 들어오고 나서 급격한 거래량과 함께 크게 한번 상승도 있었고요. 결국 9월 중순에는 고점을 찍은 바도 있었는데 그러다가 잠시 숨 고르면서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이었단 말이죠. 특히 이제 9월 지나고 나서 10월로 접어든 시점 초반에 다시 한번 오르는가 싶더니 오늘은 오히려 마이너스 6% 정도 하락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오늘 떨어진 이유를 많이 궁금해 하시고 과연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이번 주 주가 흐름 반등이 나와줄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도 많이 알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사실 그동안은 여러분들 아무래도 이 글로벌 인지도 상승에 따라서 판매량도 많이 증가를 했었고 특히 해외 매출을 좀 중심으로 해서 지속적인 성장세를 보여왔단 말이죠. 여기에 북미라든지 또 유럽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 중대형 트랙터에 대한 관심이 점점 커지다 보니까 여기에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자율주행까지도 3단계 기술을 통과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런 또 이슈가 될 만한 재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주가가 오르는가 싶더니 빠지는 분위기란 말이에요. 더군다나 지금 두산 밥캣과의 계약을 토대로 해서 엔진 공급처를 지속적으로 확보를 해서 지금 사업 경쟁력까지 확보한 마당에 여러분 그 얘기는 뭐다? 지금 아무래도 이 농업 분야 외에 로봇도 생산하고도 있고 특히 주가 상승의 하나의 이 상승 모멘텀도 가지고 있는데 왜 차트는 하락을 하고 있는지 라는 부분이죠. 여러분 지금은요, 어찌 보면 한번 크게 올랐다가 내려가는 시점에서 반등 나와줬죠. 잠시 조정과 함께 숨 고르는 중이라 보시면 돼요. 다시 주가는요 반등하면서 올라갑니다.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 사실상 이게 농업도 농업이지만 여기에 로봇과 연결이 되어 있는데 원격으로 조종이 가능한 임무 로봇을 2025년도까지 이 포스코라는 대기업 제철소의 공급, 아무래도 러우 전쟁 이제 곧 끝나겠죠 여러분. 특히 러우 전쟁 반발 이후에는요 어때요, 식량에 대한 안보까지도 중요성 대두되고 있는 시점이었고 특히 대동은 여러분 지금 단기적도 단기적이지만 중장기적으로 봐도 무방할 종목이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특히 이렇게 포스코랑 엮여 있다는 것만으로도 가볍게 볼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더구나 지금은 다시 한번 크게 상승했던 것만큼의 다시 한번 상승폭을 줄 거라는 겁니다. 이렇게 시장이 좀 보지 못하는 이런 알짜 기업, 바로 대동이요. 포스코라는 로봇 옷을 입고 시장 전면에 지금 화려하게 다시 한번 등장을 할 거고요. 지금도 한참 저평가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가 흐름 가운데로 지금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다시 오르는 시점에서 너무 신경 쓰실 필요는 없다. 왜요? 결국에는요, 다시 한번 올라갈 거니까. 그럼 어느 시점에서 과연 매도할까요? 라는 매도 타이밍 굉장히 중요하겠죠? 아니면 이대로 한번 가져가 볼지 추가적으로 추매를 해볼지 부분인데, 그럼에도 꼭 이런 분 계시죠. 내가 팔면 오르는 경우가 많고 내가 또 반대로 사면 떨어지는 경우. 자, 이건 여러분 잘못이 아니라는 거죠. 바로 정보는 뭐다? 타이밍 싸움이라는 거야. 타이밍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주식은 기대감으로 가는 거니까 지금 이 기대감과 타이밍 함께 맞물리면 주가는 다시 한번 올라갈 건데, 난 여지껏 이 대동이라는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그쵸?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여러분은 지금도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는 거예요. 어려운 건 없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정보를 좀 확인해 주실 필요가 반드시 있다라는 거죠. 오늘 이 자료를 통해서 주가 다시 한번 올라갈 거니까요. 특히 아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정보가 좀 약하신 분 계시죠. 아니면 말씀드린 타이밍을 놓쳐서 기회를 아예 놓치고 뒤늦게 들어오시는 분들, 이제 확실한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대동과 관련해서 제가 정보 정리한 자료 공개할 테니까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요. 자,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2158-1710으로 자, 대동이라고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하고 가겠습니다. 물론 무료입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로 대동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대동으로 돌아와서요. 지금 주가가 갑작스럽게 급등한 이유가 뭐다? 바로 글로벌 인지도 상승에 따른 판매량이 증가하면서 주가는 하나의 상승할 수 있는 지금 모멘텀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쵸? 자, 여기에 특히나 여러분들 아무래도 인지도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해외 수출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추가적으로 바로 뭐예요, 여러분? 두산은 밥캣, 이렇게 또 북미 법인과 700억 규모의 디젤 엔진까지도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지금 2028년도 9월까지죠. 무려 몇 년? 5년 동안. 여러분 5년이라는 계약 기간이 있기 때문에 자, 이번 연도부터 해서 지속적으로 이 상승 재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왜요? 공급 엔진 모델 확대, 결국에는 이 성능도 그렇고 품질도 그렇고 개선 투자를 통해서 당연히 공급처도 늘려갈 거고요. 그러니까 이런 기대감 때문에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여기에 특히나 이 포스코 그룹의 로봇 기업 파트너가 된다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 말은 뭐다? 앞으로 미래가 이제 로봇 산업의 성공이 일정 부분 지금 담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 대동은 지금 기업 가치 자체가 너무나 너무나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그러기에 주가는 지금 한창 뭐예요? 매력적이라는 거죠. 왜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지금 가능성을 열어둔 상태에서 지금 차트는 보시는 것처럼 한참 아직도 아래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창 갈 길이 멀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이제 펄이 그렇죠? 자, 5 수준으로 로봇의 성장성을 부여 시에는 향후 주가는 고공행진도 가능하고요. 특히 포스코와 협력을 해서 습득한 기술, 협동 로봇이라든지 산업 로봇 등으로 다양하게 진출할 수 있는 계획을 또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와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뭐 어때요? 현대중공업의 굴삭기 납품도 하고 있고 또 자율주행 기술도 있고 더구나 지금 가장 핵심적으로 이 포스코랑 함께 로봇 MOU를 체결한 거 보면 여러분 로봇도 뭔가 돼가는 것 같고 지금 펄 5짜리 뭔가 대박 주식을 찾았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정말로 기회라는 거죠. 이제 다시 한번 주가가 반등을 나와주면서 올라간다면 저는요, 이번 주를 잘 마무리하고 나서 다음 주에는 아마 다음 주 내내 불장으로 갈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특히 거래량을 늘리면서 물량 매집하는 게 얼마나 더 갈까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그럼 어떤 또 이슈가 현재 남아있길래 다 미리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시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물론 약세다 또 변동성이 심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여기에 또 고금리에 고물가에 고환율까지도 또 경기 침체는 무조건 온다 뭐 이런 안전요소가 좀 있다 보니까 사실상 올라도 불안한데 오히려 떨어지면 더 불안한 거죠. 당연히 마음이 흔들릴 수 있거든요. 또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 그 얘기는 뭐다? 팔지 살지 그대로 가져갈지에 대한 부분도 판단이 지금 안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2158-1710 번호로 대동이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특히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피드백을 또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특히 세력들의 움직임 제가 다 공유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 이 정도로 정보가 중요해요. 만약에 여러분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정말로 볼 게 차트 아니면 뉴스 기사가 전부거든요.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린 게 뭐냐면 내가 단순하게 주가만 딱 보고 파란불 켜진 거 보고 여기서 매도하고 나갔는데 문제는 뭐다? 매도하는 순간 다시 한번 새로운 정보를 타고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특히나 이렇게 호재가 나와 있는 경우에. 그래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있으면 당연히 버틸 수가 있는 거지만 없으면 단순히 주가만 딱 보고 버티지 못하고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자리 결코 불안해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2158-1710으로 대동이라고요. 그럼 제가 빠르게 정보 보내드릴 뿐만 아니라 특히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해하시는 거 많으실 겁니다. 구간 구간 올라갈 때마다 왜요? 이런 주가는요 항상 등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때 충분한 소통을 통한 뭐예요? 여러분 피드백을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쵸? 앞에 편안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로 대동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는 따로 문자 남겨놓으세요. 자, 여러분 그래서 약속한 대로 또 앞에서 제가 또 말씀드렸죠. 10월달 특별 선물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갈 테니까 꼭 챙겨가시고요. 무엇보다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성투 이어가시고 여러분들 수익도 든든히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 바로 이것으로 틀림없이 부자가 될 수 있는 정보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10월달을 맞이해서 바로 대폭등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템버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바로 급등주죠. 이번에도 딱 어김없이 한 개 여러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좀 지속적으로 소통을 하면서 이런 급등주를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 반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 확실하게 한 개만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뭐예요? 기대와 또 수익을 충분히 또 보장할 수 있는 것만큼 이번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은 반드시 여러분 손절 없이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라는 거죠. 자, 보시는 것처럼 현재 여러분 보실 때 나는 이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 해당이 되는 부분이고, 특히나 어떤 종목이건 내가 팔면 이렇게 올라가고 반대로 내가 사면 이렇게 내려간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또 나는 큰 뭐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제대로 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 특히 최소 나는 원금만큼 그리고 본전만큼은 확실하게 좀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자 손절 없이 수익 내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어때요? 최근 바닥에서부터 우상향 흐름으로 이어가는 패턴을 현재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시게 되면 충분히 바닥권에서 바닥을 다진 이후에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크게 올라와서 고점을 찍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어때요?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오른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 어때요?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 중에 바로 제2의 에코프로라 불릴 수 있는 이 종목 또한 마찬가지죠. 바닥을 다진 이후에 크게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는 바로 패턴이었습니다. 저점에서 12만 8,400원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현재 얼마예요? 무려 5개월 만에 최고 153만 9천원. 여러분 정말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매수 저점에서 할수록 큰 수익을 줄 수 있다는 거 반드시 기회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최근에 핫했던 종목 중 하나가 뭐였어요? 제2의 루닛이 될 수 있는 종목인데, 자, 루닛 또 여러분 어때요? 바닥을 좀 충분히 다진 이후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고 있는 패턴이었단 말이죠. 그쵸? 특히 4월 3일 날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얼마까지 올랐어요? 무려 20만원대까지 오르면서 진짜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던 흐름도 지금은 더 올랐죠. 그쵸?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굉장한 기대가 여전히 존재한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여러분 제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드렸으면 어느 정도 또 믿음이 간 종목 여러분 아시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 종목이요, 좀 더 들어가 보면 어때요? 유보율이 무려 5000%에다가 자본금도 300억, 총계 2000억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유보율이 돼도 어떤 기대감이 살아있다? 그렇죠. 바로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히 남아있는데 이때 정말 슈팅 크게 한번 나오잖아요. 사실 뭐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여러분 세력들 절대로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이미 빠르게 바닥부터 매집을 완료하고요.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슈팅을 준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래서 굳이 뭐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를 차지할 이유가 없겠죠. 그러다 보니 세력들 바닥 매집 완료했고 품절주이면서 저가 기회로서 테마주, 이런 요즘에 개별 종목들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특히 테마가 확실한 종목일수록 크게 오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그래서 이 종목 집중하실 필요가 있는 부분이고 지금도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여러분 빨리 사둬야 되시는 겁니다. 담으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아직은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종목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딱 알고 있는 정보니까 여러분 특히 이렇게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확실한 종목, 특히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 제대로 나오면 정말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여기에 또 품절주 말씀드렸죠. 물량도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애초에 뭐 주수가 많지 않다 보시면 되는 건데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나중에 뭐 무증한다 발표하고 또 하는 시점에서 기사로 나중에 뉴스로 접하고 나면 이미 때는 지나갔다, 놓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뭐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여러분 미리 이렇게 가져온 겁니다. 특히 앞으로 여러분 시장 정말로 시끄러울 때, 주가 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될 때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준비하셨기 때문에 남들 지금 뭐 사고 싶어서 안절부절할 때 여러분들은 정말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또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조건 알아가시라고 좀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요, 바로 이겁니다. 바로 지금이 대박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올해 10월 달을 주도할 수 있는 템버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엮여 있는 건 바로 이겁니다. 2차 전지로 엮여 있기도 하고 또 로봇으로도 관련주고 또 AI, 특히 요즘에 AI 굉장히 뜨고 있잖아요. 여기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유입이 되고 있는 시점에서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하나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이 하나 급등 종목 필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딱 한 개로, 딱 하나로 여러분들에게 돈을 부르는 그런 대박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미 여러분 저한테 꾸준히 달마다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주고 계세요. 그쵸? 올랐을 때마다 보내주시면서 수익 났다고 보여주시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마찬가지도 굉장한 기회가 온 거고요. 제가 여러분 충분히 이렇게 소통하면서 이렇게 또 강의도 하고 있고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쵸? 고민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소통도 하면서 충분히 기회를 좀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간단합니다. 앞에 보이는 여러분 번호 있죠? 010-2158-1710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저한테. 그럼 제가 바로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지금 무료로 여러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거. 뭐 이미 저랑 소통하면서 받아가실 분들은 말씀드렸죠. 제가 여러분 인증샷 보내주고 계신다니까요. 그리고 특히 이 급등 종목을 여러분 받아보시고 나서 내가 당장 어떻게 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부담 갖지 마 괜찮습니다. 저한테 편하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또 소통하면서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특히 여러분들이 이번을 좀 계기로 해서 10월만큼은 올 가을에 정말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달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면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투 이어가시고 또 여러분 계좌까지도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